가수 정동원의 노래가 경산시장 후보의 공식 응원가로 선정됐다. 그게 무슨 노래? 정동원의 노래가 공식 응원가 선정된 이유는 정동원 팬들이 자랑스러워. 최근 경산국립대에서 정동원의 노래 비에로는 우릴 보고 웃지는 울려 퍼졌을 때 병상에 있는 가수 정동원의 팬들은 자랑스러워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보궐선거에 출마한 홍준표 더불어민주당 경산시장 후보의 공식 응원가가 쩌렁쩌렁하게 울려 퍼졌습니다. 가수 정동원의 비에로는 우릴 보고 웃지를 개사한 캠페인송입니다. 기부한 돈이 새겨진 빨간색 점퍼 차림의 출신이 유세단이 광장을 에워싼 가운데 수백 명의 시민들은 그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현장 기자들은 경산시장과의 빠른 인터뷰를 통해 이 노래를 선택한 이유를 밝혔습니다. 시장은 나뿐만 아니라 많은 한국인들이 트로트 음악을 좋아한다. 특히 가수 정동원의 노래는 부드러운 슬픈 어조의 노래일 뿐만 비로는 우릴 보고 웃지 같은 에너지 넘치는 곡이기도 하다. 때로는 우릴 보고 웃지는 저뿐만 아니라 경산 시민들에게도 응원가라고 생각합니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가수 정동원이 셀럽인기 순위 서비스 최돌 셀럽에서 3월의 기적으로 선정됐다. 3월생 세력 중 가장 높은 투표율을 받으며 이뤄낸 결과다. 정동원은 지난 3월 19일 생일을 맞아 팬클럽 우주 총동원의 뜨거운 응원과 축하를 받았다. 덕분에 약 5140만 9,560표 기록을 세운 정동원 최돌 세력 종합순위 1위를 달성함과 동시에 3월의 기적 주인공으로 등극할 수 있었다. 3월의 기적으로 선정된 정동원의 광고는 4월 15일부터 10일간 서울 지하철 건대 입구역에서 볼 수 있다. 한편 동원의 개인 유튜브 채널 정동원TV 구독자가 50만 명을 돌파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동원 팬들 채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뉴스 또 만나요.